차잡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올뉴프라이드 차량, 키로수 짧은 차량 64,000km, 2015년식에 64,000 디럭스 차량인데요. 타이어 상태 4개 다 괜찮고요. 한 60% 이상 남아있고요. 외관 상태 준수합니다. 이쪽에 뒤쪽에 사고가 좀 있는 차량이라서 뒤쪽 사고 빼고는 실내 상태 하고요. 핸들 열선, 내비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앞에 열선까지 있는 키로수가 64,000km 밖에 안 타신 핸들 리모컨까지 있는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앞에 보시면 엔진 상태는 대길입니다. 앞쪽 사고는 전혀 없는데 뒤쪽 사고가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시세보다 좀 싸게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상태는 이상이 없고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고 차량 성능, 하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며칠 전에 매입한 올뉴프라이드 15년식 64,000km 타신 차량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도이치에서 나가면서 이제 요철도 좀 많이 넘어보고요. 언덕이라든지 악조건에서 차 상태가 어떤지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조건이 굉장히 좋아서요. 이쪽이 악조건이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상태, 하체 상태라든지 하체 상태 확인하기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세게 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세게 넘을 때도 크게 뭐 문제 있는 부분 없고요. 자, 하체 쫑쫑 쫀쫀합니다. 차도 잘 나가고 키로수가 짧은데 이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뒤쪽에 트렁크 쪽에 사고가 좀 단순 사고가 있어가지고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특별한 이상이 전혀 없는 차량. 차도 엄청 잘 나가고 주행거리 짧으니까요. 한번 이제 시운전 쭉 해보겠습니다. 밖에 나와서 차 잘 나갑니다. 엔진하고 미션, 그 다음에 차량 실내나 뭐 외관 상태 이건 제가 다 만들었고, 뒤쪽 트렁크 쪽 사고, 단순사고 있는 부분을 감안하시고 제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내비 후방 카메라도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디럭스 모델에 에어백도 조수석 에어백까지 다 모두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차 상태는 괜찮으니까 차잡스로 연락주세요. 제가 한번 성능도 받아보고요. 엔카 진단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카 진단 모두 가능한 성능장에서 지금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도 유효하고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하고 오일캔. 네, 하체 상태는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받았고요. 그 뒤쪽 뒤 트렁크 쪽, 그 운전석 뒤 트렁크하고 플로어 쪽, 그 모서리 쪽으로 사고가 있으셔가지고 사고로 있는 차로 판명이 되었는데, 어쨌든 이 프라이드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이고 엔진 쪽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하나도 없기 때문에 뒤쪽 사고만 있는 차량이라 좀 저렴하게 사시면 뭐 차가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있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판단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분들은 차잡스에 연락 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키로수 짧은 차, 다른 성능이나 이런 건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사고 내역을 아시고 좀 싸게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차잡스 연락 주시고요. 이거 초보 운전자용이나 처음에 이제 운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그 사업용도 차량 어떤 차든 모두 괜찮은 차량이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